안녕하세요.
TV입니다.
넥소TV인데 넥소 오빠가 좀 이따가 할 건데 이게 재미있을지도 모르거든요.
없을지도 모르.
서바이벌로 할 건데 있어봐세요. 일단 서바이벌로 할 때 좀 뭘 해야 돼요. 제가 만든 맵이니까 제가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근데 왜 스폰 포인트가 왜 다른 곳에 돼 있죠? 저번에
여기 몬스터를 소환해야 되는데 제가 까먹고 안 해버렸거든요. 일단 그거부터 할까요? 좀비?
많이 해요. 많이 하세요.
아, 좀비.
마을 주민하고 좀비 한번 같이 놔둬보세요.
아, 싫어요.
그럼 마을 주민 주민 되지 않나요? 좀비 주민 되잖아요.
싫어요. 어디 있어요?
좀비 이거잖아요.
좀비 이거예요? 네, 이거 이렇게 많이 소환할 건데, 아, 갑옷 입은 애도 있네. 가죽 입은 애도 있고. 제 탈출할 수 있나요? 잠시만요. 뭐를 놔둘 거예요. 그리고 좀 이따가 여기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그걸 놔둘 건데, 아니요, 뒤로 어떻게 하더라. 잠시만요. 이게 잠시만. 이게 지금 그걸 해야 되거든요. 레버를 찾아야 되는데 레버 찾았습니다.
더
단추인데 한 개만 놔두면 돼요.
단추도 레버로 사용할 수 있죠.
일단 이렇게 하고 요건 그걸로 하면 돼요. 철문이 어디 있더라? 철문 갑시다.
내가 오빠라고 계속 홍보해야 되나?
네, 일단 가면 됩니다.
네, 그럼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동생의 나이는 초등학교 2학년, 제 나이는 초등학교 3학년입니다. 저번에 처음 올려본 건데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네. 이렇게가 아닌데. 예, 우리 오빠 말은 다 거짓입니다. 일단 여기 단추가 놔두는 곳이 있거든요. 됐어요. 이제 다 버릴 거예요.
네, 제 동생도 재미있습니다.
버릴게요.
아, 바보 아니에요. 제가 선물.
맞아, 그러면 좋아요.
네네. 녹음하고 있습니다.
아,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잠시만요. 여기서부터 서바이벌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 오빠 생일을 서바이벌로 바꾸고 오빠 생일로 할 건데, 오빠 생일 이거 알죠? 됐어요. 아, 왜 소가 있지? 같이 놀래? 어? 누가 같이 놀라 하지? 응? 아무도 없는데. 뭐야? 좀비가 왜 내 손에 있지? 뒤로? 뭐야? 어? 찾았다. 아. 어? 찾았다, 미로. 상자? 상자. 아무것도 없네. 아래 입고 있나? 어, 아니야. 네, 입고 있네요, 제가. 여기까지요. 뭐요? 뭐가 여기까지 거예요? 이거 뭐야? 이게 뭐지? 왜 이렇게 어둡게 해놨? 이건 또 어디? 좀비. 이건 또 뭐야? 아, 제가 오늘 연기를 저는 뭐가 되지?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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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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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스폰. 안돼. 여기 왜 있지 내가? 분명 저기가 거길 텐데. 난 죽어야겠어. 잠시 기다리다. 3도 있네요. 3. 여기 3이 있어요. 3. 와, 아니네요. 3 있는데.
여기 어디죠?
3 있어, 3.
제 맵인가요?
아니, 내가 만들어준 맵이잖아. 기억 안 나?
왜 안 돼? 저는 이제부터 여기 제가 만든 거라고 하겠습니다. 이거 탈출맵인데 재밌게 봐주시고, 아, 죽었습니다.
아닙니다.
저는 새로운 파티에 못 가고 바다에서 자살을 했습니다. 빨리 죽어라잉. 전 자살을 했습니다. 전 자살을 했습니다. 아니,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내가 익사했어, 익사.
이제 40분, 이제 41분 경과입니다.
그럼 딴 맵도 해볼까요? 일주중? 이거 뭐지? 헉, 이거 무서운? 아니야, 이거 무서운 탈출 맵 해볼까요? 나홀로 집에?
나홀로 집은 여기 없는데.
나홀로 집에가 여기 있었는 것 같은데. 폐교 탈출 해볼까?
폐교 탈출은 저번에 했잖아요.
했는데 안 올렸어요. 폐교 탈출.
무기 다 없어졌어요.
뭔 소리입니까?
다 없어졌는데?
폐교.
그거 하고 시청자한테 그거나 받지 마세요.
아, 진짜. 아! 여기가 어딥니까? 뭐야?
보시면 안 되는데.
부시기 같은 거 없었습니다. 아, 이거 안 해볼까? 아니야. 나홀로 집에 저번에 진짜 무서웠는데.
그게 이 폰은 없거든요.
네, 알아요. 좀 트름 좀 그만하세요. 시청자분, 트름은 그만. 아, 이거 싫은데 누가 이걸로 하래. 잠시만요. 오래 찾아볼게요. 오래 찾아. 여긴 제 집이고요.
이거 뭐지? 함정이 주택이라고 있잖아요.
아니요.
뭔지 모르죠?
아니요. 압니다. 너가 있어, 여기.
슬라임, 작은 슬라임 한 방에 죽이시죠. 띵동.
엄마 학교 다녀왔습니다.
엄마 학교 다녀왔습니다.
오구오구 우리 딸 갔다 왔니?
어? 엄마가 어디 갔지? 이건 또 뭐지? 어, 상자는 아무것도 없네.
우리 딸 갔다 왔니?
네. 어, 근데 저기. 이게 뭐지?
오구오구 우리 딸 갔다 왔어?
뭐가 열린 것 같다. 저거 아닌가? 저렇게 높이 해놓을 일은 없지만.
딸 오늘 학교에서 뭐 배웠어?
아무것도 안 배웠어요.
뭔 소리야? 학교에 돈 내고 다니는데.
아무것도 안 배웠다니까.
이거 책도?
네.
이런 아주 그만다.
싫은데요.
왜?
제 거예요. 제가 샀어요. 너를 누가 말합니까? 이 차 정말 예쁘다.
엄마가 돈이 얼마나 있는지 알잖아.
뭐지? 뭔가 열린 것 같았는데 기분 탓이겠지 뭐.
아! 엄마가 죽었나?
엄마가 죽었나? 왜 갑자기 아 소리 나가는지? 위에 올라가 보자. 못하는데 촛불이라도 없네! 엄마,
엄마는 다른 사람한테 잡혔다.
제가
편지가 내놨는데 딸아, 엄마는 원래 잡힐 것을 예상하고 있었단다. 우리 엄마가 나의 목에 칼 뻗는 칼 잡아.
난 절대 이거 안 해요. 진짜 무서워 이거요.
알아. 엄마는 이 집에서 오랫동안 살았다. 니라도 이 집을
이거 뭐지?
가지고 있어야. 어,
저게 뭐지?
이건 뭐죠? 저번에 누군가가 했던 흔적이에요. 이게 엄마의 흔적인가? 이거 엄마의 흔적 아닙니까?
엄마의 목이 잘려 있었어요, 방금 전에. 못 봤어요?
봤어요.
아이템 창에 한번 가보세요.
여기 머리. 엄마가 죽었어? 네. 어떻게 하더라? 그거 앞에 보이는 거. 앞에 보이는 거 어떻게 하더라? 내 얼굴 보이는 거.
네, 아직 큐어님이 잘 못해서 그럽니다.
네. 그럼 재밌었나요? 제 얼굴 먹겠습니다. 이건 벗고. 네. 다음에 또 보죠. 안녕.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네, 그럼 감사하겠습니다. 안녕.